오! 안녕하세요, 영희입니다. 오늘 먹을 것은 어글리 베이커리 빵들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흑임자 커스터드 크림 팥빵입니다. 엄청 고소해요. 위에 깨도 씹혀서 정말 고소하게 식감도 좋아요. 이거는 말차 크림빵이에요. 여기는 이렇게 크림만 들어있어요. 와, 크림 진짜 진하다. 여기 크림은 느끼하지 않고 되게 말차 맛이 정말 진해요. 이거는 감동의 말차 맘모스예요. 이렇게 속이 알차게 들어있어요.
크림이 엄청 꾸덕해요. 와, 진짜 부드럽다. 우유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이건 얼그레이 크림빵입니다. 되게 상쾌한 기분이 드는데요. 음, 크림 밑에 초코가 깔려있가지고. 이건 말차 커스터드 팥빵인가봐요. 아, 크림이 엄청 가득해요. 나. 안에 이렇게 팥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오! 와.
와, 하나같이 말차, 와, 말차가 진짜 맛이 진하네요. 이거는 감동의 쑥쑥 맘모스예요. 이건 쑥이 엄청 가득해요. 와. 크림이 엄청 꾸덕하고 달달, 달콤한 쑥 맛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얼그레이 크림빵이 정말 맛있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